아, 나는
조용히 엄청 먹네.
나는 예전에 어떤 거 먹을 때 그냥 그냥 한 입도 한입 조금씩.
막걸리 다 사이다.
나는 예전에 오
아빠, 내가 맛있게 만든 게
나 예전에
나 아까처럼 춤춰봐.
아, 너무 많이 먹지 마.
아까처럼 춤춰봐. 바닐라 라떼 내가 직접 만들었어요.
아, 너 바닐라 라떼 좋아하는데?
근데
네가 바닐라 라떼를 네가 어떻게 만들어?
참고로 바닐라 향은 전혀 안 들어간 바닐라.
그건 바닐라 라떼라고 하지 마라.
아니, 저거 썼는데 바닐라 향이 너무 안 나가지고 내가 두 개 썼거든요.
어떤 거 저거 저거?
그냥 저거 바닐라 라떼.
자. 아버지 차례 말싸움입니다.
맛이 안 나요. 이거 진짜 좀 이상해.
과연 어떤 말싸움을 믿음이한테 할 것인지.
아, 잠깐만, 내가 먼저 마셔봐야지.
아, 아버지 빨리 믿음한테 말싸움 걸어봐요.
이거 사랑하다가 못한 거 아니야? 맨날 마셔.
지금 이거 사진 찍고 있잖아요.
잠깐만.
봐봐요. 봐봐요. 이렇게 좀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. 빨리요.
뭘 말하는 거야?
믿음이한테 말싸움 한번 걸어봐요.
시원하고.
마.
말싸움하면 내가 더 최신 걸 알고 있어.
야, 여기서 말싸움을 할 만한 레벨은 너하고 이 믿음이밖에 없는데?
자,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. 상품은
믿음이처럼 마셨다가 뱉으면 안 돼요.
상품 바로바로 어머니.
내가 어머니를 독차지하겠어.
아, 상품은 바로 바로 바로
라떼 뭐 나왔네?
라떼는 말이야.
저거 사탕 한 개 먹는 거 내일.
이걸 뭐라 그래, 그러니까 바닐라 라떼인데 시원한 거잖아.
네.
여기다 얼음까지 타면 아이스 바닐라 라떼거든? 그걸 뭐라고 하는 줄 알아?
네. 몰라요.
아바라.
자, 상품은 바로 이긴 사람한테 이걸 마실 수 있는 기회를 주죠.
무슨
자, 그러면 상품은 이거입니다. 자,
뭐, 아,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. 아바라 이렇게 얘기해도 웬만하면 다 알아들어.
저기요, 저기요, 선수씨, 빨리 말씀해야죠. 준비.
아, 뭐, 아, 뜨아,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.
시작.
아바.
자, 아이스, 아이스 라떼.
자, 아버지 차례입니다.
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그 대답 안 하면 안 돼?
예민 그거 어때?
맛있어.
혹시 벌써 다 마신 거 아니지?
다 마셨어.
뭐야 이거?
맛있네. 야, 엄마 좀 줘봐라.
아, 아버지 알겠습니다.
아니야. 바닐라 라떼 맛있는 맛 나.
아버지 알겠습니다.
아니, 안 달아 엄마.
아버지 알겠습니다.
한번
세 번.